안녕하세요. 매직앤 미니입니다. 오늘은 실리콘 점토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자, 먼저 준비물은요. 액체 괴물, 칼라 괴물도 됩니다. 그 다음에 아이클레이, 하얀색이어도 돼요. 이게 액체 괴물이 무슨 색깔이냐에 따라서 이 색깔이 바뀌니까요. 자, 바깥소리 양해 부탁드리고요. 그 다음에 제가 말을 더듬더라도 그 점 양해 부탁드리기 바랍니다. 카메라도 좀 양해 부탁드리기 바랍니다. 거치대가 아니라서요. 자, 이거 좀 섞은 건데요. 자, 오늘은 아주 무모한 도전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여기다 이걸, 이걸 여기다 다 넣어버릴 거예요. 여기다 좀 뗄게요. <laughs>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망할 수도 있어요. 되게 아까워요, 이게 지금. <laughs> 그러면 자, 이렇게 넣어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섞어줄게요. 성공할지 모르겠네. <laughs> 이게 실리콘 점토가 너무 비싸다고 해서 그냥 만드는 법 알려드리는 거예요. 아, 이게 출처가 체리쿠엔님이었나? 기억이 잘 안 나네요. 어, 일단은 다음에 알려드리고요, 그건. 느낌 완전 이상하다. 자, 거, 어, 좀 지루하시다 싶으면 그냥 건너뛰셔도 되는데 좀 그렇게 시간이 많이 걸리진 않는데요. 아, 누르기가 좀 힘들어요. 자, 어, 여기도 있네요. 자, 자, 예, 전에도 말했듯이 저는 이거 영상 찍을 때마다 말하지만 일시정지를 못한다는 점 진짜 양해, 진짜 그건 진심으로 양해 부탁드리기 바랍니다. 자, 이제 거의 다 됐습니다. 아, 진짜 느낌이 되게 좋아요. 이게. 이게 공기도 잘 불어질 것 같은데 오늘 얼굴 공개할 것 같네요. 공기까지 주입할 거니까. 자, 되도록이면 주입 안, 되도록이면 얼굴 공개 안 하게 노력할 거예요. 에. 아, 제가 강아지를 키우는데 지금 좀 소리가 방금 들렸죠? 그 점 양해 부탁드리기 바랍니다. 자, 이렇게 됐습니다. 되게 느낌 좋고요. 실리콘 점토입니다. 이러면은 어, 되게 돈도 아끼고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늘어나고요. 자, 이제 공기를 주입하겠습니다. 자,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자, 공기 주입할 때 저는 빨대로 그냥 보는데요. 어, 빨대가 어디 가지? 아, 여기 있다. 자, 아, 뭐였지? 아, 진짜. 어, 저희 집에 빨대가 없는 것 같네요. 어, 빨대가 없는 것 같은데 죄송합니다, 정말. 자, 자, 다음에 꼭 빨대로 주입하는 방법 말고 다른 게 있는지 저는 몰라서요. 주입하는 방법. 그냥 일단은 이렇게 편 다음에 입으로 주입해보겠습니다. 그냥. 아, 좀 더럽나요? <laughs> 자, 일단 다음에 그럼 보여드리고요. 빨대 생기면 보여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어, 이게 되게, 어, 어, 되게 실용적인 실리콘 점토였습니다. 자, 어느 정도 집어넣냐면요. 이 정, 어, 이 정도보다, 자, 칼라 괴물이 오백 원이에요. 그래서 이 정도에 오백 원이니까 이 정도, 이 정도를 여기다 투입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이 정도 한 다음에 말고요. 그냥 아이클레이에다가 다시 주시면, 아! 되고요. 되고요. 죄송합니다. 좀 징그러웠죠. <laughs> 자, 이렇게 완성됐습니다. 자, 이렇게 됐습니다. 자, 이상 매직의 미니였습니다. 안녕.